제재의 의지를 보이든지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러면 둘 중에 하나로 갔으면 이제는 정말 우리 국회와 정부가 힘을 합쳐서 지금 국회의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은 집권을 안 해보신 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몇 번 얘기합니다만 벌써 상당 기간을 집권을 해보신 정당입니다. 그 정당이 안보 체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정말 의지와 그런 그 능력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여기에는 정말 여야가 합심을 해야 됩니다. 김정은 제일 원하는 게 뭡니까? 대한민국에서 의견 분열되는 겁니다. 언제나 본인들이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더 국민을 분열시키고 또 정책 당국자를 분열시키고 국회가 다른 생각을 하게 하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은 우리가 자강 능력을 강화하고 우리의 능력을 강화해서 감히 그 동맹이 우리의 동맹, 우리의 군사협력의 기본적인 체제를 넘나보지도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죠. 이 쓰나미급 위협, 쓰나미급 외교 참사에 저는 외교부 장관이나 국무총리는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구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책임져야 할 일이 있으면 당연히 해야죠. 그러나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책임이라는 것이 그 대통령의 인사권에 영향을 주어가지고 그러한 결정을 하시게 될 거라고 진정으로 생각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북한과 러시아에 대해서 우리가 국제적인 연합과 동맹을 강화할 때입니다. 거기에 우리 여야가 힘을 합쳐야 되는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저들에게 항상 끼어들 수 있는 여지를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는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과 우리의 번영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총리님? 네. 총리님, 최근에 한미일 삼국 프리덤 엣지 한미일 연합훈련이 있었죠?
네.
네. 한미일 이 훈련은 아주 강화된 훈련이었어요. 알고 계시죠?
네, 다양한 그런 훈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미일 훈련이 강화되어서 한미일 동맹으로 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완전히 반대로 생각하시는데 딴 분이 생각하신다면 모르겠는데 예비역 육군 대장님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건 저는 정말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예비역 육군 대장이 군을 잘 알기 때문에 한미동맹으로 가기 전 단계예요. 육, 지상군을 제외한 모든 영역에서 적을 상정해서 훈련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한미일 동맹 가능하다고 봅니까? 일본과의 동맹?
저는 그런 것을 지금 얘기할 상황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안보 체제도 우리의 국민들의 전체적인 컨센서스 위에 바탕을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일본과 우리가 동맹관계에 가는 것에 대해서는 불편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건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미 간의 동맹을 더 강화하고 우리의 연합체제를 강화하고 그러나 일본과는 적절한 수준에서 협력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의원님께서 더 잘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모처럼 총리님 아주 정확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강화하되 한일 관계는 개선하고 적절점을 유지해야지 동맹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기에 동의하시잖아요?
제가 그거 다 우리 대장님한테, 과거 대장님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요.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웃고 계시는 정신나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국민의힘 논평에서 한미일 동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슬라이드 한번 올려주세요. 슬라이드. 유월 이일 날 국민의힘에서는 계속되는 북한의 저열한 도발 행위는 한미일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한다. 아니, 국민의힘 논평에서 어떻게 한미일 일본과 동맹의 단어를 씁니까? 그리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했습니다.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일본은 독도에 대한 영토적인 야욕을 갖고 있는 나라와 한미 일본과 어떻게 동맹한다는 겁니까? 국무총리님, 한미일 동맹 적절한 단어인가요?
자, 잠깐, 잠깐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주세요.
의, 의원님, 의원님.
공, 들어가 주십시오. 아, 정신 나갔죠?
자, 자,
어떻게 일본과 동맹을 맺습니까?
자, 잠깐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무총리님 들어가 주십시오. 수고했습니다. 네.
예, 총리 수고하셨습니다. 자, 잠깐만요. 조용해 주시길 바라고. 자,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질문하시는 의원님께서도 용어 선택에 있어서 신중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저는 평생을 군복을 입고 국가를 위해서 목숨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자, 잠깐, 잠깐, 자, 지, 진행하는 중에는 진행을 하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일본은 독도에 영토적인 야심이 있는데 어떻게 일본과 동맹한다는 단어를 썼는데 정신이 안 나갔습니까? 정신줄 놓지 말고 국민의힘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김병주 의원, 김병주 의원, 자, 질의하시기 바라고, 의석으로 손가락질은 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저 장관님, 국방부 장관님 나오세요. 국방부 장관님 나오세요.
자,
사과하실 분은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진정으로 국민께 사과하십시오.
김병주 의원,
한미일 동맹의 용어를 쓴 것을 국민께 백배 사과하세요.
김병주 의원, 김병주 의원 질의하는 시, 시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
자, 질의하세요.
네.
예. 자, 조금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세요. 예.
그 아까 장관님께서 좀 조용히 좀 시켜주십시오.
자,
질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에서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대정부 질문이 끝나고 난 뒤에 해주시길 바라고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의하세요.
네. 아까 박범계 의원님께서 질의할 때 박정훈 대령 항명이라고 얘기하셨죠?
네, 사건의 본질은 박정훈 대령의 항명입니다.
이것은 장관님, 장관님은 어, 지금 박정훈 대령은 항명으로 재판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재판을 통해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것은 재판에, 재판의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항명이라고 그런 게 아니고 사건의 본질은 항명 여부라고 그랬습니다.
자, 자, 잠깐만요.
그러면은 정정해 주세요.
잠깐만요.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질의 끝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어, 명령에 관련해서 박정훈 대령의 항명 여부를 따지는 것이 사건의 핵심이다.
조금 조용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들리지가 않습니다.
자, 잠깐만요. 잠깐만. 김병주 의원님 질의 잠깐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만 계셔요. 잠깐만 계셔요. 제가 정확하게 듣질 못했는데 국민의힘 의석에서 정신 나갔다는 소리가 있었다고 하면서 사과하라고 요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조금 심하신 발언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과하시겠습니까? 자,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계세요.
아니, 일본과 동맹하자고 하는데 정신이 나간 것이지, 또 가신 국민의힘 의원님이 정신 안 나가면 어떻게 동맹이라 하겠습니까?
김병주 의원님, 기, 기, 김병주 의원님, 과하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사과하시고 진행하시죠. 그게 맞습니다. 예. 자, 잠깐만 조용히 해 주십시오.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사과 안 하시겠습니까? 예, 잠깐만, 잠깐만 계세요. 예. 김병주 의원님 사과하시고 진행하시죠.
사, 아니, 사과할 게 따로 있고,
아니, 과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사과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제가 묻는 겁니다. 묻는 겁니다. 제가 사과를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더, 더 이상 회의 진행이 어려우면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제가 하는 겁니다. 자, 좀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시고 서로 자제하시고 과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정신 나갔다 소리 듣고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계속 진행하게 해주십시오.
사과하시고 진행하십시오. 사과하시고 진행하십시오.
다른 거는 사과해도 일본과 동맹에 대해서는 저는 사과할 수 없습니다.
삼십 초 내에 정리가 되지 않으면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병주 의원님께 삼십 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정신 나가셨으니까 그런 단어를 쓰고 제가 분명히 이것은 잘
더 이상 회의 진행이 어려움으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국민의힘은 고치질 않았습니다. 이거 지적했는데도 고치지 않았으니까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정회하겠습니다.